자, 지은의 노희경, 왼쪽으로 김희진, 노희경 한 번의 드리블 이후에 하지만 강은의 손수에 걸렸고요.
네. 확실히 이 신장도 크고 팔도 길기 때문에 단순한 패스력으로는 손에 걸리죠. 자, 선방이에요.
네, 지은의 슈팅 박주은이 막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앞에서 수비가 손들어주고 빠지는 볼을 박조은 선수가 또 잘 막아주기 때문에 중거리 슛에 대한 방어율이 높습니다.
네. 자, 다시 속공을 좀 저지하는 움직임도 좋았고요. 박조은 골키퍼가 발로 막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지키는 수비가 아니라 한 발 나와서 붙여주고 그리고 뒤쪽에서 받쳐주는 수비를 해주거든요.
네.
자, 지금도 꺾어 쪽으로 수비가 손을 들어줬고 먼 쪽을 박조은 선수가 선방해줍니다.
네, 지은의 슈팅을 막아낸 박조은 골키퍼고요. 박조은 골키퍼의 합류도 큰 힘이 되고 있고 그 센터 라인에 함께 수비력을 만드는 그 위력이 역시 올 시즌 여자부를 이제 접수해버리고 있는 SK 슈글즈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확실히 좋은 피벗을 보유하고 있는 SK 슈글즈이기 때문에 6m의 득점은 확실히 높습니다.
네. 네, 강경민이 들어가는 과정 실책이 나왔고요. 정진 찔러줍니다.
아, 막아냈어요.
슈팅 막았어요!
네.
속공을 저지하는 박주은의 슈퍼 세이브!
네.
6대2 넉점 차로를 다시 만들었고요. 빠르게 노희경하지만 박주은이 막아냈습니다.
아, 잘 막아냈어요. 네.
속공 엿보지만 네, 좋을 것 없습니다. 자, 박주은의 연속 세이브.
자, 확실히 하미스 선수가 있기 때문에 박조은 선수를 믿고 갑니다.
네.
지금 강경민 선수가 앞쪽에 있거든요.
슛!
네, 막아냈어요.
아, 막아내는 박주은 골키퍼.
네. 자, 지금은 강경민 선수가 가운데 쪽에서 있다 보니까 1대1 상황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하지만 박조은 선수가 잘 지켜냈습니다.
네. 아, 오늘 전반전 17분경까지 박조은 골키퍼가 이미 이제 7세이브를 만들어냈고요. 방어율도 70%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초반 움직임이 좋았고 또 기회를 많이 만들긴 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나인크루즈가 몇 번 나왔기 때문에 벤치에 잠깐 불러들여서 조금 쉬어주는 모습이었고요.
네. 김희진의 슈팅 박주은이 발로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선방이죠.
함지선이 상대 속공을 파울로 저지했고요.
네.
아, 박조은 골키퍼 벌써 8개째 세이브입니다.
자, 가운데에서 런닝슛으로만 이어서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피버 플레이 박조은!
다시 막아내요. 네.
아, 1대1 선방쇼를 계속 이어가는 박조은 골키퍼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20세이브 페이스인데 벌써 10개째 세이브 왼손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김 선수가 이만큼 집중력이 좋은 선수예요.
네, 노희경, 김희진 블락 맞고 잡아내는 박조은 속공 전환.
아.
자, 살려냅니다.
네.
김수정 들어갑니다.
자, 패스가 조금 길어가지고 김수정 선수가 캐치를 할 때 조금 힘들어 했거든요.
네, 박조은의 패스.
자,
아, 그래도 잘 살려냈고 속공으로 마무리 지었던 김수정 선수입니다.
네.
짧게 내주는 김예진 선수고요. 돌파 막았어요! 슈퍼 세이브 박조은!
네. 자, 박조은 선수. 자, 오늘 정말 오픈 찬스를 많이 막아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유독 노희경 선수에게 박조은은 좀 악몽 같은 존재가 되고 있어요. 6개의 슛을 모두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슈터는 지은혜, 상대는 박조은 골키퍼. 7m 들어 슛 골대.
아, 골대.
자, 다시 리바운드 이후에 슛!
아, 다시 골대죠.
또 골대요. 골대 우는 대구입니다. 아, 첫 번째 과정에서는 이제 박조은 골키퍼 손 맞고 크로스바를 때리는 슛이었고요.
네.
이후에 함지선은 그대로 골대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laughs> 박조은 골키퍼.
지금 분위기가 SK 쪽에 완전히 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이 들어와도 경기가 잘 풀려지고 있어요.
네. 그렇네요. 자, 대구에서는 루키 피버 정유희 선수가 들어갔고요. 왼쪽 윙으로 갑니다.
자, 막아냈어요.
윙에서의 슈팅 막아냅니다.
네.
자, 박조은 골키퍼가 여전히 존재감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70%, 이제는 다시 71%가 됐어요.
네. 아, 정말.
이원정 슛 막아냈습니다.